전주 비빔밥 축제고 이게 축제 안에서 제가 지금 8년째 하고 있는 전국 요리 경진대회거든요.
네. 아.
그래서 오늘은 한식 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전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네네.
아.
한식의 뭐 향토, 전주 향토 요리부터 해가지고 야채 조각까지, 또 폐백이라든가 밑반찬 요리까지 아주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예, 전주 하면은 맛의 그 고장이잖아요.
예.
네, 맞아요.
그죠?
천년의 도시고,
예.
네.
또 유네스코 음식 창의 도시고, 비빔밥이 또 세계적으로 글로벌 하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또 우리는 여기 또 외국인도 함께 같이 하고, 그래서 함께하는 전주다 그런 걸 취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예. 네.
짠! 전주 한옥 초코파이.
엄청 유명하죠?
어.
예?
덜 달다고요.
덜 달습니까?
제일 맛있는 거.
제일 맛있는 거 뭐죠?
네, 배도라지 약청인데요. 이걸 우유에 넣어서 되게 고소해요.
배도라지? 아, 진짜 괜찮네요, 이거. 뭐 다른 거 더 먹어볼 수 있나요?
네, 식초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그런가요?
아.
전통 체험할 수 있는 데네.
그렇지, 뭐 한옥 숙박, 전통 체험.
응.
아, 잘 어울린다, 서윤아. 입고 나왔네요, 여러분들. 오. 어때요? 오.
오.
거울 한번 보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오빠도 핑크색 입었네.
진짜 괜찮다, 한복. 오.
은근 편하지?
엄청, 엄청 편하네.
여기 처음 와가지고 좋네. 되게 힐링하기 좋은 장소다.
네. 근데 한국에서 이만한 데가 없어.
응, 진짜로.
정말로. 한국에서 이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응. 한복도 입어보고, 맞지?
나도 이거 한복, 나도 이렇게 좀 풀로 입어보기는 또 처음인데, 진짜 편하고 괜찮네요, 여러분들.
진짜 한복 불편한 거 진짜 많은데. 아, 이건 뭐야? 제가 자전거인가?
우리 여기 저희 선생님 이것도 자전거인가요? 오토바이? 아, 처음 타는 거예요?
아, 빌리는 거예요? 아, 아, 막,
전동 바이크? 네.
이쪽 가게에서 다 이렇게 빌릴 수 있어요.
아.
아, 이거 너무 마음이 아프다, 맞지?
이런 새총도 파네요, 여러분들. 새총. 그리고 칼, 검도 팔고요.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 평일 목요일인데도 대낮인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러분들.
아, 맞네. 오늘 평일 목요일이네.
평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다.
아, 근데도 이렇게 사람 많은 거면 진짜 많은 거다. 평일인데.
전주 오셨으니까 또 다른 데 가볼 만한 데 잠깐 소개하고.
네. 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조점례 순대국밥이라고 있어요. 남부시장에. 거기는 진짜 가보세요. 그리고 뭐 전주에서 시작한 뭐 300집? 그 콩나물국밥집 있죠, 여러분들. 거기도 그렇고 베테랑이라는 칼국수집이 있거든요. 거기도 한 번쯤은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이 세 군데는 꼭 가보셔야 돼요. 예. 뭐 전주의 비빔밥도 당연히 추천하긴 하지만은 전주의 뭐 대표적인 전주를 알리는 그런 가게들이니까요. 그러니까 한 번씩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한국의 식재료를 알아보는 K food 로드.
농림축산식품부와 그리고 한식재단과 함께하는 K로드.
네.
여러분 다음 달에도 많은 시청 해주세요.
다음 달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오빠도 너무 수고했어.
아, 고생했어. 응.